이 조합이 진짜 예뻐가지고 정말 정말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아, 이거 왜 안 지워지지? 아, 진짜 몇 번을 문질렀는지 모르겠어요.
립펜슬계 최강자!
립펜슬 인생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꿀팁들, 제가 추천하는 꿀조합까지. 안녕하세요, 빌보입니다. 여러분, 립펜슬 많이 쓰시나요? 저는 진짜 많이 쓰는데요. 입술색을 항상 좀 연하게 연출을 하다 보니까 립펜슬은 저한테는 거의 필수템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립펜슬을 또 정말 다양한 브랜드 거를 정말 많이 써봤어요. 많은 제품들이 컬러는 다들 예쁘게 잘 뽑는 편인데 항상 아쉬웠던 게 지속력. 오래 유지가 안 되다 보니까 저한테 립펜슬 하면은 한두 시간마다 덧발라줘야 되는 제품이라는 인식이 있었었는데 최근에 진짜 이걸 완전 박살을 내버린 립펜슬계 최강자 만나게 되었습니다.
립펜슬 인생템.
바로 하트퍼센트 라인프루프 립펜슬인데요. 아마 이제 제 영상 보는 분들 중에서 저랑 비슷한 고민을 지금까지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많을 거라는 말이죠. 그래서 이 제품을 진짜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게다가 이번 올영세일 기간에 또 좋은 가격으로 데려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이번 영상에서 전색상 발색이랑 컬러 가이드, 그리고 지속력 테스트랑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꿀팁들, 제가 추천하는 꿀조합까지 알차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품 색상부터 볼게요. 하트퍼센트 라인프루프 립펜슬은 총 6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고 립 라인 정돈용 컬러부터 블러셔나 쉐딩으로 활용 가능한 컬러까지 다채롭게 출시가 되었어요. 먼저 1호부터 6호까지 입술에 각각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1호 누디 베이지는 입술 컬러를 도화지처럼 커버하는 라이트 베이지 컬러인데요. 살색이랑 비슷한 컬러라서 컨실러 대용으로도 활용 가능한 컬러입니다. 두 번째 핑크 무스는 화사하고 부드러운 소프트 뉴트럴 핑크 컬러예요. 핑크 컬러들이랑 레이어링하기 좋은 컬러입니다. 3호 로즈 코트는 차분한 로즈 베이지의 warm tone MLBB 베이스 컬러인데요. 코랄 립이랑 매치하면 예쁘더라고요. 4호 코지 핑크는 잔잔하고 뮤트한 핑크, cool tone MLBB용 베이스 컬러입니다. 5호 뉴트럴 그레이, 짙은 입술이랑 착색 컬러를 커버하기 좋은 소프트 톤의 뉴트럴 그레이 컬러입니다. 6호 뮤트 피치는 뮤트한 피치 베이지 컬러인데요. 내추럴한 MLBB 컬러로 역시나 활용도가 높은 색상입니다. 6가지 컬러 모두 활용도 높은 색상으로 잘 뽑혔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 중에서도 유난히 더 손에 많이 가는 컬러가 뭐냐라고 물으신다면 먼저 1호 누디 베이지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진짜 살색이랑 굉장히 비슷한 컬러예요. 립 컨실러 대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립 베이스로 많이 쓰는 컬러가 뭐냐 하면은 아무래도 2호랑 3호겠죠? 이제 핑크립 바를 때는 2호, 코랄 립 바를 때는 3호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핑크핑크한 메이크업을 했기 때문에 2호로 립 베이스를 사용을 해줬어요. 그러면 다음으로는 한번 제형 볼게요. 제형은 이렇게 아주 부드러운 타입인데요. 굉장히 스무스하게 발색이 되죠. 그래서 입술에 바르기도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다만 여기서 주의를 해야 할 부분은 이게 픽싱력이 굉장히 좋고 픽싱이 아주 빠르게 되는 틴트거든요. 이제 이렇게 펜슬을 이렇게 그리잖아요. 그러면은 그리자마자 바로 이렇게 문질문질 해가지고 스머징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예쁘게 이렇게 스머징이 잘 되거든요. 아주 제형이 부드럽기 때문에 이렇게 문질문질해서 여리여리하게 발색을 완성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펜슬류가 이렇게 부드럽고 발림성이 좋다 하면은 일반적으로는 좀 지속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 하트퍼센트 라인프루프 립펜슬은 진짜 압도적인 지속력을 자랑을 한다는 거. 제가 지금까지 써봤던 모든 립펜슬 중에서 정말 지속력이 가장 압도적으로 좋았던 제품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도대체 지속력이 얼마나 좋길래 그러냐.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이제 임상 테스트로 무려 12시간 지속력을 인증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궁금해서 저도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먼저 손에 이렇게 립펜슬을 바른 다음에 한번 물을 뿌려봤거든요. 근데 픽싱이 되고 나니까 물을 뿌려도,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물을 뿌린 다음에 막 문지르기까지 했는데도 지워지지 않더라고요.
아, 이거 왜 안 지워지지? 아, 진짜 몇 번을 문질렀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테스트로 입술에다가 직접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틴트랑 립펜슬을 같이 바르고 일상생활을 해봤었는데 몇 시간 뒤에 보니까 립펜슬만큼은 진짜 그대로 남아있더라고요. 와, 진짜 신기했어요. 보통은 이제 립펜슬은 날아가도 틴트가 남아있기 마련인데 요거는 이제 음료수를 마신다거나 해도 묻어나는 게 진짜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직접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본 결과 아, 요 립펜슬 바른 날에는 진짜 그날은 지속력 걱정 안 하고 막 돌아다닐 수 있겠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된 거죠. 그렇다면 이 지속력 좋은 이 립펜슬을 어떻게 하면 200% 활용할 수 있을지 다양한 활용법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립 베이스로 활용하기. 특히 여리여리한 색감의 틴트 같은 것들은 그냥 생입술에 바르면 입술색이 그대로 비쳐 보이면서 원래의 여리여리한 색감보다 색이 더 진해 보인다거나 얼룩덜룩해 보인다거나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립 베이스로 입술톤을 말끔하게 정돈하고 발라주면 본연의 여리여리한 색감을 그대로 완벽하게 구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여리여리한 틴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지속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지속력 좋은 립 펜슬이랑 같이 발라주면 틴트 자체의 지속력도 조금 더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립 펜슬은 정말 틴트를 바를 때마다 항상 같이 사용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활용법은 블러셔로 활용하는 건데요. 이 펜슬은 워낙 발림성이 굉장히 부드럽고 또 지속력도 좋기 때문에 치크로 활용해도 좋거든요. 메이크업의 통일감도 살아나고 뽀용뽀용함도 오래오래 유지가 된답니다. 여기서 팁이 있다면 이 펜슬이 되게 픽싱이 빨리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얼굴에 가져다 대고 바르시기보다는 이렇게 손등에다 덜어가지고 이렇게 묻혀준 다음에 볼에다 톡톡톡 얹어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발색을 하실 수가 있어요. 세 번째 활용법은 쉐딩인데요. 5호 뉴트럴 그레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특히 노즈 쉐딩 같은 부분을 펜슬로 해주면 자연스러운 발색과 지속력 모두 잡을 수가 있답니다.
네 번째 활용법은 립 라이너로 활용을 하는 건데요. 피부색이랑 비슷한 컬러를 사용을 해서 입술 주변 얼룩덜룩 착색을 깔끔하게 정리를 한다던가 아니면 입술을 축소하는 용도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반대로 입술 색과 비슷한 색을 사용을 해서 오버립을 연출하는 것도 가능하답니다. 요즘은 특히나 오버립 많이 하실 텐데 오버립 같은 경우에는 지속력이 진짜 생명이잖아요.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오버립이 많이 지워져 있어서 당황하셨던 경험이 아마 있으셨을 것 같은데 하트퍼센트 립펜슬 같은 경우에는 진짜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속력이 정말 정말 좋기 때문에 지워질 걱정 없이 오버립 메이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진짜 요즘 제가 맨날 맨날 바르는 여리여리 미지근 핑크 레이어링 꿀조합 보여드릴게요. 이 조합이 진짜 예뻐가지고 정말 정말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짠! 바로 하트퍼센트 도트온무드 원웨이 글로이 틴트랑 립펜슬을 레이어링을 하는 건데요. 이 틴트 같은 경우에는 바르고 몇 초 기다리잖아요. 그러면 광택감이 조금 더 도톰하게 살아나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발색이 더 예뻐지는 그런 제품이고요. 이제 이렇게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기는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입술 색이 원래 좀 있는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촉촉하고 투명한 립을 발랐을 경우에는 원래 그 색보다 항상 좀 진하게 올라가서 그 부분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것보다 더 여리여리하고 멀멀한 발색을 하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누디한 톤의 립 펜슬을 먼저 립 베이스로 발라준 다음에 입술 안쪽에다가 틴트를 톡톡 얹어서 그라데이션을 하는 거죠. 이때도 주의하실 부분이 있다면 픽싱이 되기 전에 재빠르게 틴트를 안쪽에 얹어가지고 스머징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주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립을 연출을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이렇게 발라주니까 딱 제가 원하는 수준의 여리여리하면서 멀멀한 그런 저채도 립이 완성이 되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렇게 틴트랑 립 펜슬을 레이어링 하는 경우에 아마 그런 경험 해보셨을 거예요. 펜슬을 바르고 위에 틴트를 얹었는데 틴트가 먼저 발라놨던 립 펜슬을 막 지우면서 지저분하게 발린다던가 레이어링이 안 예쁘게 되는 것 같다라는 경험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텐데 이 하트퍼센트 립펜슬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레이어링에 특화된 제형으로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이 펜슬 위에다가 다른 글로우한 제형을 얹는다고 해서 지저분해진다거나 벗겨짐 없이 아주 깔끔하게 발색이 잘 올라와서 만족스럽더라고요. 평소에 이렇게 두 가지의 다른 제형을 레이어링 했을 때 좀 지저분해져서 그것 때문에 싫어서 레이어링을 잘 안 했다 하는 분들도 이 제품을 써보시면 아마 저처럼 만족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레이어링을 해줄 경우에 또 지속력 또한 굉장히 오래 가는데요. 무려 6시간 뒤에도 립 메이크업이 멀쩡하게 유지가 되고 있더라고요. 특히 립 라인 같은 경우에 원래 같았으면 이제 제일 먼저 지워져야 되지만 이날은 정말 립 라인이 끝까지 살아남아 있었다는 거? 이렇게 여리여리한 립이 이렇게까지 오래 유지가 되는 걸 보고 아, 역시 괜히 임상 테스트에서 12시간 인증을 받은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진짜 압도적인 지속력을 자랑하는 립 펜슬이기 때문에 평소에 이제 립 메이크업의 지속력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 하신다면은 이 제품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해드린 하트퍼센트 라인프루프 립펜슬이랑 원웨이 틴트는 이번 올리브영 세일 기간이 득템 찬스인데요. 라인프루프 립펜슬은 15%, 원웨이 글로이 틴트는 무려 19% 할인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꼭 이번 기회에 데려오시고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그러면은 저는 또 올리브영 VIP답게 한번 장바구니 채우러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